저는 지금 서울에서 자유롭게 숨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만 해도 평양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으로 이십 년간 거짓말을 퍼뜨리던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방송했죠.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평등한 사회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김정은의 상어 눈알 연회에 참석했고 굶어 죽는 주민 명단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압수한 유에스비 속 한국 뉴스 오 분이 제 이십 년을 무너뜨렸습니다. 제 딸이 울었습니다. 증조 할아버지가 목사라서 대학을 못 간대요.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탈북하겠다고. 당 부부장이 가족과 함께 탈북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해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철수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그 이름이 아닙니다. 가명이죠. 제 진짜 이름을 밝히는 순간 북한에 남은 제 형제들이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갈 테니까요. 하지만 제가 누구였는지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평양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으로 이십 년간 근무했던 사람입니다. 북한 주민들에게 평등사회를 세뇌시키는 일, 그게 제 직업이었어요. 저에게는 대학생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똑똑한 아이였죠. 매일 아침 여섯 시 저는 평양 방송국 녹음실에 앉았습니다. 마이크 앞에서 또렷한 목소리로 원고를 읽었죠. 우리 공화국은 세계에서 가장 평등한 사회입니다. 인민은 모두 동등한 권리를 누립니다. 출신이나 재산에 관계없이 누구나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저는 이 멘트를 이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전국에 송출했습니다. 제가 만든 선전방송은 공장의 확성기로, 아파트 단지의 스피커로, 농촌 마을의 방송망으로 울려 퍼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 방송을 하고 나서 사무실로 돌아오면 뭘 받는지 아십니까? 제 책상 위에는 매일 보고서가 쌓여 있었어요. 평양시 만경대구역 주민 김모 씨, 출신 성분 적대 계층, 식량 배급 제외 대상. 함경북도 청진시 주민 박모 씨, 조부가 지주 출신, 대학 진학 불허 대상. 이런 서류들이 수백 장씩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걸 검토하고 결재하는 사람이었어요. 누가 배급을 받고 누가 굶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사람이었죠. 북한은 평등 사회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예순다섯 개 계층으로 국민을 분류해 놓았습니다. 어떤 학자는 예순세 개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순다섯 개라고 하는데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모든 계층을 단순하게 두 개로 나누면 사랑받는 노예와 천대받는 노예가 있다는 거죠. 사랑받는 노예는 누구일까요? 김일성이 항일혁명투쟁을 했다고 주장하는 시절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의 후손입니다. 자기를 위해 목숨을 바쳤던 이들, 자기에게 충성을 보였던 이들의 자녀와 손주들이에요.
이들은 대대손손 권력을 누리며 살게 만들어졌습니다. 평양 중심부에 집을 받고 특각이라 불리는 별장을 소유하고 매달 쌀과 고기를 배급받았어요. 이들의 자녀는 아무리 성적이 나빠도 만경대혁명학원에 입학했고 아무리 능력이 없어도 당 간부가 됐습니다. 천대받는 노예는 누구일까요? 출신 성분이 나쁜 사람들입니다. 할아버지가 지주였거나 증조할아버지가 장로였거나 친척 중 누군가 남한으로 도망갔거나 과거에 김일성 정책을 반대했다면 그 후손은 영원히 적대 계층으로 분류됩니다. 이들은 평양에 발도 못 붙이고 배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자녀는 아무리 똑똑해도 대학에 못 갑니다. 건설 현장에 동원돼서 맨손으로 산을 깎고 탄광에서 석탄을 캐다가 스무 살도 안 돼서 죽어나가는 게 이들의 운명이었어요. 저는 이 시스템을 이십 년간 지켜봤습니다. 아니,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직접 운영했어요. 제가 서명한 서류 한 장으로 어떤 청년은 대학에 갔고 어떤 청년은 탄광으로 보내졌습니다. 제가 승인한 명단으로 어떤 가족은 쌀을 받았고 어떤 가족은 굶어 죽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매일 아침 마이크 앞에 앉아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평등한 사회입니다. 누구나 행복합니다. 출신에 관계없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모든 게 거짓말이었어요. 북한이 절대 무너지지 않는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이 피라미드 구조 때문입니다. 사랑받는 노예들은 자기 특권을 지키기 위해 체제를 지킵니다. 천대받는 노예들은 두려움 때문에 복종합니다. 이 피라미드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꼭대기에 김씨 일가가 있고 그 밑에 충성파 간부들이 있고 그 밑에 일반 주민들이 깔려있는 구조죠. 저는 그 피라미드의 중간쯤에 있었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명령을 아래로 전달하고 아래에서 올라오는 불만을 억누르는 역할이었어요. 제가 이 일을 충실히 해냈기 때문에 평양에서 살 수 있었고 제 가족은 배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저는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정말 평등일까? 이게 정말 인민을 위한 사회일까? 제가 만드는 방송이 진실일까? 그 의문은 점점 커졌고 결국 저를 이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가을, 저는 평양 외곽의 특각에 초대받았습니다. 특각이 뭔지 아십니까? 김씨 일가와 최고위 간부들만 출입할 수 있는 비밀 별장이에요. 그날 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테이블 위에 올라온 요리 중 하나가 상어 눈알이었거든요. 그것도 그냥 상어 눈알이 아니었어요. 눈알 크기만 한 다이아몬드가 그 안에 박혀 있었습니다. 누군가 웃으며 말했죠. 이게 진짜 기쁨의 파티지. 저는 그 자리에서 웃었습니다. 박수도 쳤어요. 하지만 머릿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며칠 전 제가 검토했던 보고서가 떠올랐거든요. 함경남도 단천 지역 청년 건설 돌격대 보고서였습니다. 그곳에는 열여덟 살부터 스물다섯 살까지 청년들이 동원돼 있었어요.
대부분 적대 계층 출신이었죠. 이들은 맨손으로 산을 깎고 있었습니다. 북한은 장비가 열악하니까 사람을 기계처럼 쓰거든요. 손에 물집이 잡히고 터지고 피가 나도 쉴 수 없었어요. 월급도 없었고 제대로 된 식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영양실조로 사망 세 명, 작업 중 사고로 사망 두 명. 같은 나라 같은 하늘 아래에서 어떤 청년은 상어 눈알을 먹고 어떤 청년은 굶어 죽습니다. 이게 북한의 현실이에요. 저는 그 자리에서 문득 제 딸 생각이 났습니다. 은별이는 그때 스무 살이었죠. 더 웃긴 건 그 다음입니다. 그 연회가 끝나고 며칠 뒤 저는 선전방송 원고를 받았어요. 제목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장군님께서는 인민을 위해 차디찬 주먹밥을 드십니다. 이 원고를 토대로 선전가를 만들라는 지시였죠. 주먹밥이요? 제가 직접 본 건 상어 눈알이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 선전가를 만들었습니다. 작곡가를 불렀고 가수를 섭외했고 녹음을 지휘했어요. 장군님, 장군님 우리 아버지, 나는 나는 정말 몰랐습니다. 이 노래는 전국에 퍼졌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고난의 행군 시기였습니다. 북한 전역에서 사람들이 굶어 죽어나갔어요. 공식 통계는 없지만 약 삼백만 명이 아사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 시기에 누가 제일 먼저 배급을 받았는지 아십니까? 당 간부들, 보위원들, 안전원들이었습니다. 쌀 배급이 육 개월치면 육 개월치, 일 년치면 일 년치를 한 번에 받았어요. 일반 주민들은 명절에 겨우 이백 그램, 삼백 그램 받을 때였는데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간단합니다. 이들이 배가 고프면 감시를 못하거든요. 안전원과 보위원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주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사람들이에요. 누가 어디 갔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뭘 먹고 사는지를 이십사 시간 감시합니다. 이들이 제 역할을 해야 북한 체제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 일반 주민이 굶어 죽든 말든 이들에게는 쌀을 몰아줘야 했던 겁니다. 피라미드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꼭대기를 지키기 위해 중간층을 먹이고 중간층은 아래를 억누르고 아래는 그냥 죽어나가는 거예요. 저는 그 중간층이었습니다. 제 책상에 올라온 보고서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습니다. 함경북도 청진의 한 동네 이야기였어요. 칠십 대 할아버지와 삼십 대 청년이 이웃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보위부는 이 할아버지에게 청년을 감시하라고 지시했고 동시에 청년에게는 할아버지를 감시하라고 명령했어요. 둘 다 자기가 감시당하고 있다는 걸 몰랐던 겁니다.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할아버지는 청년을 계속 지켜봤지만 아무런 문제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청년 역시 할아버지에게서 캐낼 게 하나도 없었죠. 어느 날 할아버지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청년, 내가 보니 자네는 너무 성실하고 착한데 뭘 잘못해서 감시받게 됐나? 나는 자네를 이십 년 동안 감시했네. 청년이 대답했어요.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를 감시하라고 해서 이십 년을 지켜봤는데 캐낼 게 아무것도 없더군요. 이 보고서를 읽으면서 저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게 북한이거든요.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을 감시합니다. 인민반마다 감시 책임자가 있고 직장마다 직맹 감시원이 있고 여성 조직인 여맹에도 감시원이 있어요. 학교에는 학생들끼리 서로 감시하게 만들고 심지어 가족끼리도 감시하게 만들죠. 이 시스템 때문에 북한에서는 쿠데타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모의하는 순간 누군가 고자질하거든요. 더 악랄한 건 생활총화입니다. 매주 한 번씩 열리는 자아비판 시간이에요. 동료들이 모여 앉아서 서로를 비판합니다. 오늘 촬영장에 비유하자면 이런 겁니다. 피디님, 안경을 왜 삐뚤게 쓰셨습니까? 장군님 말씀에 비춰봤을 때 행실이 불건전합니다. 앞으로 고치십시오. 친구가 친구를 비판하는 거예요. 아무 이유 없이 말입니다. 비판받은 사람은 기분이 나쁘죠. 나중에 찾아가서 따집니다. 너 나한테 왜 그랬어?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요. 미안하다. 비판 할당량을 채워야 하는데 내가 제일 믿을만해서 골랐다. 다음엔 내가 나 비판해라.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서로를 원수로 만드는 겁니다. 신뢰가 생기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친구와 깊은 관계를 맺는 순간 체제에 대한 불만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단결이 생기고 힘이 생깁니다. 북한 정권은 그걸 절대 허용하지 않아요. 이천이십일 년 제 책상에 충격적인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평안남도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생 열세 명이 오징어 게임을 시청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중국에서 밀수된 유에스비였죠. 상부는 즉각 공개 처형을 지시했습니다. 본보기를 만들라는 거였어요. 저는 그 명단에 결재 도장을 찍었습니다. 열세 명의 이름 옆에 빨간 도장이 찍히는 순간 그들의 운명은 결정됐어요. 감시는 공포를 만듭니다. 공포는 복종을 만들고 복종은 체제를 유지시킵니다. 이 시스템이 작동하는 한 북한은 무너지지 않아요. 저는 그 시스템의 톱니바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제 사무실로 압수물이 들어왔습니다. 평양 김일성 종합대학 학생 기숙사에서 발견된 유에스비 다섯 개였어요. 보위부가 급습해서 압수한 물건이었죠. 제 업무는 그 안에 든 내용물을 검토하고 처벌 수위를 결정하는 거였습니다. 첫 번째 유에스비에는 한국 드라마가 들어있었어요. 사랑의 불시착이었습니다.
두 번째에는 케이팝 뮤직비디오, 세 번째에는 예능 프로그램이 담겨 있었죠. 저는 이런 걸 수없이 봤기 때문에 놀라지 않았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고 학생들을 노동 단련대로 보낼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네 번째 유에스비를 열었을 때였습니다. 한국 뉴스 프로그램이 재생됐어요. 앵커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국회의원 자녀의 대학 입시 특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야당은 청문회를 요구하고 있으며 시민단체들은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저는 화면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계속 봤어요. 국회에서 청문회가 열렸고 그 국회의원은 카메라 앞에 앉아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기자들이 따졌고 시민들이 항의했고 결국 그 의원은 사퇴했습니다. 제 손이 떨렸습니다. 저들은 권력자의 불평등을 문제 삼는구나. 저들은 국회의원 자녀 하나 특혜받은 걸 가지고 나라가 발칵 뒤집히는구나. 저는 그날 아침에 무슨 보고서를 결재했죠? 당 간부 자녀 쉰 명의 대학 무시험 입학 승인이었습니다. 성적도 없고 시험도 안 받고 그냥 아버지 직급으로 들어가는 명단이었어요. 저는 거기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말입니다. 근데 한국은 단 한 명의 특혜를 가지고 청문회를 열고 언론이 보도하고 국민이 분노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유에스비를 제 가방에 몰래 넣어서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업무상 검토가 필요하다는 명목이었죠. 가족들이 잠든 밤 저는 이어폰을 꽂고 그 뉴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봤습니다. 다음 영상이 자동 재생됐어요. 대통령 후보 토론회였습니다. 후보들이 서로 정책을 놓고 논쟁하고 사회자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청중들은 박수를 치기도 하고 야유를 보내기도 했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장면이었습니다. 우리는 김정은을 토론 상대로 세울 수도 없고 정책을 비판할 수도 없고 다른 선택지 자체가 없거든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만들어온 선전방송이 전부 거짓이었다는 걸. 평등하다고 외쳤지만 진짜 평등은 한국에 있었다는 걸. 그날 밤부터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더 이상 예전의 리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해 여름 제 딸 은별이가 만경대혁명학원 입학시험을 봤습니다. 은별이는 똑똑한 아이였어요. 학교에서 늘 일 등을 했고 수학과 과학에 특히 재능이 있었죠. 만경대혁명학원은 북한 최고의 엘리트 학교입니다. 여기를 나오면 자동으로 당 간부 코스에 들어가거든요. 은별이의 성적이라면 당연히 합격할 거라 믿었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불합격이었어요. 저는 즉시 학원 담당자에게 연락했습니다. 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이라는 제 직급을 내세웠죠. 담당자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부부장 동무 따님의 성적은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가계조사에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따님의 증조 할아버지께서 목사 출신이시더군요.
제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증조 할아버지 얘기였어요. 일제강점기 때 교회 목사로 활동하셨다가 해방 후 돌아가신 분입니다. 저는 그분을 만나본 적도 없어요. 사진도 본 적 없고 이름도 정확히 모릅니다. 그런데 그 사람 때문에 제 딸이 불합격했습니다. 같은 날 제 동료 최 부부장의 아들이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 아이는 성적이 중하위권이었습니다. 수학시험에서 절반도 못 맞췄죠. 하지만 그 아이의 할아버지는 항일 빨치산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합격한 겁니다. 능력이 아니라 핏줄로 평가받는 사회. 이게 북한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은별이가 울면서 제게 물었습니다. 아빠, 증조 할아버지가 뭘 잘못했어요? 목사가 나쁜 건가요? 저는 왜 증조 할아버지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해요? 저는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다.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내 증조 할아버지가 종교인이었기 때문에 너는 평생 차별받아야 한다고. 내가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내 핏줄이 문제라서 안 된다고. 은별이가 계속 울었어요. 저도 같이 울고 싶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나라를 떠나야겠다고. 은별이에게 다른 삶을 보여줘야겠다고. 머릿속에 유에스비 속 한국 뉴스가 떠올랐습니다. 국회의원 자녀가 특혜받았다고 청문회를 여는 나라. 능력으로 평가받는 나라. 증조 할아버지가 누구였든 상관없는 나라. 저는 그날부터 탈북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직급을 이용해서 중국 출장 기회를 만들고 브로커와 접선하고 루트를 확보했어요. 위험했지만 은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사무실에서 또 다른 명단을 결재했습니다. 당 간부 자녀 서른 명의 김일성 종합대학 특별 전형 합격자 명단이었어요. 시험도 안 받고 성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아버지 이름만 적혀 있었죠. 저는 그 명단에 도장을 찍으면서 생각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 거라고. 다시는 이런 거짓말에 가담하지 않겠다고. 은별이를 위해 저는 모든 걸 버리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상부로부터 긴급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김정은 동무께서 인민을 위해 눈물을 흘리셨다. 이 감동적인 순간을 전국에 알려라. 애민 정치의 위대함을 선전하라. 이런 내용이었죠. 저는 영상을 받았습니다. 김정은이 군중 앞에서 울고 있었어요. 인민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잘 살게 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눈물을 닦았죠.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니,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바로 며칠 전 저는 다른 보고서를 검토했거든요.
북한 청년 만 명을 러시아에 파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하는 거였죠. 그들의 평균 나이는 스무 살이었어요. 대부분 적대 계층 출신이었고 제대로 된 훈련도 받지 못한 아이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선전 영상도 편집해야 했습니다. 청년들이 카메라 앞에서 외쳤어요. 장군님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조국을 위해 싸우겠습니다. 그들의 눈은 공포로 가득했지만 입으로는 충성을 외쳐야 했죠. 며칠 뒤 전사자 명단이 들어왔습니다. 백팔십칠 명이었어요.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일주일 만에 죽은 숫자였죠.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영웅적으로 싸우다 산화. 산화요? 그냥 총알받이로 쓰고 버린 거잖아요. 저는 책상에 앉아서 원고를 썼습니다. 김정은 동무의 애민정치. 인민을 사랑하는 지도자. 눈물로 보여준 진심. 이런 말들을 써내려갔죠. 손이 떨렸습니다. 구역질이 났어요. 청년들을 전쟁터로 보내죽이면서 눈물쇼를 하는 인간을 위대하다고 써야 하다니. 제가 지금까지 뭘 해온 걸까요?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못하겠다고. 이 거짓말에 동참할 수 없다고. 저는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중국 교역 담당 간부에게 조심스럽게 접근했습니다. 중국 출장 기회를 달라고 했죠. 제 직급이면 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뒤 출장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중국 단둥에서 열리는 선전 교류회의에 참석하라는 지시였죠. 저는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출장 다녀오겠다고. 일주일이면 돌아온다고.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돌아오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마지막 방송을 녹음하던 날, 저는 마이크 앞에서 원고를 읽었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은 동무의 애민 정치는 계속됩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녹음이 끝나고 저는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이게 제 마지막 선전 방송이 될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저는 중국 단둥행 기차에 올랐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선전 교류회의 참석이었지만 제 가방 안에는 딸 은별이의 사진과 아내가 몰래 챙겨준 금반지 두 개가 들어있었어요. 전 재산이었습니다. 단둥에 도착한 첫날 밤 저는 호텔을 빠져나왔습니다. 예전에 연락해둔 중국 브로커를 만났죠. 그는 저를 보더니 한마디 했어요. 당신 같은 고위급은 처음이네요. 위험하니까 돈을 두 배 내세요. 저는 가지고 온 달러 전부와 금반지를 건넸습니다. 그가 고개를 끄덕였죠. 가족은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데려올 겁니다. 제 계획은 이랬습니다. 제가 먼저 안전하게 도착하면 아내와 은별이를 몰래 국경으로 불러내는 거였어요. 제 직급을 이용하면 가능한 일이었죠.
일주일 뒤 아내에게 암호를 보냈습니다. 어머니가 위독하시다. 중국 친척집 주소로 오라. 아내는 알아들었어요. 은별이를 데리고 기차에 올랐죠. 그들이 국경도시에 도착한 날 저는 강 건너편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하 십오 도의 밤이었어요. 두만강은 얼어 있었지만 완전히 얼지 않은 구간이 있었죠. 브로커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금입니다. 아내와 은별이가 어둠 속에서 강으로 내려갔어요. 얼음이 삐걱거렸고 찬물이 무릎까지 올라왔습니다. 은별이가 비틀거렸고 아내가 딸을 붙잡았죠. 저는 숨도 쉬지 못했습니다. 북한 경비대가 발견하면 그 자리에서 총살당하거든요. 십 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중국 쪽 강변에 올라섰을 때 저는 달려가서 딸을 안았어요. 은별이는 온몸이 얼어붙어 있었지만 제 팔에서 흐느꼈습니다. 아빠, 우리 이제 안전한 거죠? 아직 아니야. 조금만 더 버텨라. 우리는 중국을 거쳐 태국으로 갔습니다. 한 달 동안 숨어 지내면서 한국 대사관과 접촉했죠. 그리고 마침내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출입국 직원이 우리를 조용히 별도 공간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한 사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변보호 경찰관이었습니다. 그는 악수를 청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앞으로 오 년간 여러분을 보호할 담당 경찰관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서는 안전합니다. 저는 그 순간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십 년간 남을 감시하던 사람이 이제 보호받는 사람이 됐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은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여기서는 증조 할아버지가 목사였어도 괜찮아요? 경찰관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여기서는 누구든 종교의 자유가 있고 조상이 누구였든 상관없습니다. 능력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편하게 잠들었습니다. 감시도 생활총화도 거짓말도 없는 곳에서. 한국에서의 첫 일주일, 저는 매일 충격을 받았습니다. 거리에서 사람들이 대통령을 욕하고 있었어요. 카페에 앉아서 정치 얘기를 하고 국회의원을 비판하고 정부 정책에 불만을 토했죠. 저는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보위원은 어디 있지? 안전원은? 왜 아무도 이 사람들을 잡아가지 않지? 아내가 웃으며 말했어요. 여보, 여기는 북한이 아니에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여기서는 말이 자유롭다는 걸. 저는 작은 식당을 차렸습니다. 북한 음식을 파는 곳이었죠. 처음에는 손님이 꽤 왔어요. 하지만 경영을 잘못했습니다. 빚이 쌓였고 일 년 만에 문을 닫아야 했죠. 저는 두려웠습니다. 북한이었다면 실패한 사람은 생활총화에서 집중 비판을 받거든요. 친구들이 등을 돌리고 당에서 찍혀서 평생 낙인이 찍히는 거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같은 탈북민 커뮤니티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들은 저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처음엔 다 그래요. 저도 세 번 망했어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격려해 주더라고요. 생활총화가 없었습니다. 실패를 비판하는 대신 격려하는 사회였어요. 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공장에 취직했고 야간 경비일도 했고 조금씩 빚을 갚아 나갔습니다. 힘들었지만 북한에서처럼 절망스럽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선택한 삶이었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해 가을 은별이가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였어요. 은별이가 합격증을 들고 울었습니다. 아빠, 저 시험 점수로 합격했어요. 증조할아버지는 아무도 안 물어봤어요. 그냥 제 실력으로 붙었어요. 저도 울었습니다. 이게 평등이구나. 이게 제가 평생 방송에서 외치던 그 평등이구나. 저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북한의 진실을 알리는 채널이었죠. 처음에는 구독자가 몇 명 없었어요. 하지만 조금씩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어느 날 댓글이 하나 달렸습니다. 탈북민 선배님, 저도 북한에서 왔어요. 선배님 영상 보고 용기 얻었습니다. 저도 이제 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저는 그 댓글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거짓말을 퍼뜨렸다면 이제는 진실을 말할 차례라는 걸. 지난주 은별이가 첫 아르바이트 월급을 받았습니다. 그 돈으로 저와 아내에게 저녁을 사줬어요. 식당에서 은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제가 북한에 있었으면 평생 건설 현장에서 산 깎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저는 제가 원하는 공부를 하고 제가 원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어요. 탈북해줘서 고마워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은별아, 고마워할 건 이 나라야. 여기는 정말 평등한 사회거든. 제가 평생 선전하던 평등은 거짓이었습니다. 진짜 평등은 여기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